네, 지역사회복지 이론 네 번째, 권력의존 이론과 사회구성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자원동원 이론에 대해서 그 지역사회가 가지고 있는 자원이 얼마나 확보돼야 되느냐, 이 자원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어디에 자원이 있는지, 또 누구와 함께 해야 그 자원을 확보할 수 있는지, 또 새로운 자원은 어떤 것들을 활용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언급했어요. 그러면 여기는 권력의존 이론인데요. 권력의존이라는 것은 권력에 의존한다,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어느 사회를 막론하고 권력에 의존을 안 하면 좋은데 권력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자, 지방정부는요, 자원 획득을 위해서 중앙정부의 권력에 의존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각 우리나라의 지방정부가 다 부자 지방정부는 아닙니다. 어떤 지역사회는요, 재정 자립도가 10%도 안 됩니다. 그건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예, 그 지역의 예산이 뭐 100원이 필요한데 그 지역은 10원도 못 번다는 겁니다. 그럼 나머지 90원 어디서 납니까? 중앙정부에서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이것은 큰 집이 부자니까 작은 집에다 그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작은 집이. 그렇게 해서라도 유지를 해야죠. 지방정부를 유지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존심이 상하니까 우리는 그냥 중앙정부의 도움을 안 받을래. 그럴 수는 없는 것입니다. 현실하고 이상과는 다릅니다. 가끔 어떤 분들은 중앙정부가 독립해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 아니, 지방정부가 독립해도 중앙정부의 도움을 받지 않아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상당히 신중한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앞선 얘기대로 체계 이론에서도 우리 여러 지방정부들이 모여서 중앙정부가 되기 때문에 이 중앙정부도 부자 지역, 가난한 지역을 골고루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분배적 차원에서 부자 지역에서 세금을 많이 걷고 가난한 지역에게 부족한 세금을 좀 도와주는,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의 살아가는 방법이고, 어찌 보면은 우리 사회복지 현장에서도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방법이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지방정부도 중앙정부의 권력에 의존한다잖아요. 자, 그래서 이 이론은 사회복지 조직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생존의 차원에서 외부의 재정적 지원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왜요? 우리 사회복지 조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거듭 얘기하지만 공식적인 지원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자, 공식적인 지원은 뭐라고 했나요? 정부에서 지원한 재정, 예산 이런 것들이 공식적 지원입니다. 물론 그 외에도 후원금이라던가 기업이 후원한다던가 뭐 그 외에 개인이 후원한다던가 이런 경우도 있을 수는 있어요. 또 그리고 일부 사회복지시설에서는 약간의 수익사업 이런 걸 합니다만은 실제로 수익사업 해가지고 그 기관을 운영하는 데에 큰 어떤 예산을 마련하는 것은 거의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대부분, 거의 대부분이 거의 100% 가까운 사회복지기관이 중앙 정부뿐만 아니라 지방정부, 정부에서 제공하는 공식적 지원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권력이 어디에 있나요? 정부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의존해야 되잖아요? 의존해야 되나요? 정부에게 의존해야 된다는 것이죠. 네. 우리나라의 경우 많은 사회복지기관이 정부의 후원금에 의존, 후원금이 아니고 보조금인데요. 정부의 지원에 의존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네. 따라서 권력 의존 이론은요, 지역 주민이나 집단 또는 조직의 힘의 소유 여부가 지역사회 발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지역 주민이나 조직의 힘이 과연 정부에 얼마나 영향력을 미치느냐, 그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존이나 영향력이나 비슷한 개념 아니겠어요? 네, 어찌 보면 정반대 개념일 수 있으나 결국에는 이런 예산과 이러한 지원을 받기 위해서는 지역 주민이나 집단 조직 힘이 강해야만이 이런 정부의 권력에 의존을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또 여기서 힘이라고 하는 것은요, 힘이라고 하는 것은 뭐 재정적인 것뿐만이 아니에요. 여러 가지가 들어있어요. 정치적인 힘이 있어야 되겠죠. 정치적인 힘. 또 경제적인 힘도 말할 것도 없죠. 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노인복지관 같은 데는 이용객이 한 1,000명이 있다. 1,000명의 노인이 이용하고 있다. 그러면 이건 정치적인 힘을 발휘할 수 있어요. 왜요? 그 노인들이 선거에 투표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결정하는 시장, 뭐 구청장, 뭐 도지사, 뭐 대통령, 국회의원 이런 사람들이 예산을 편성할 때 그들의 정치적인 입지를 다지려고 하는 것을 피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힘을 발휘를 해야 됩니다. 또 언론의 힘, 또 펜대의 힘, 뭐 글로 써가지고 뭐 이렇게 한다든가, 뭐 그리고 뭐 그 교수님들 같은 경우에는 뭐 논문을 써서 힘을 발휘한다든가, 뭐 신문에 칼럼을 쓴다든가 이런 경우까지 고려해서 권력에 의존한다. 예, 의존한다. 또 권력을 이용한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사회복지 실천 현장에서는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될까요? 정부의 지원금을 받은 조직은 정부의 요구를 수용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클라이언트와의 상호작용에 있어서도 정부의 정책이 강화되는 결과를 낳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뭡니까? 이게 하나의 아까 맨 처음에 여러분께 소개했던 체계 이론처럼, 생태 체계 이론처럼 정부, 거시적인 국가의 정책이 결국에는 일선에 있는 사회복지 현장에도 클라이언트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 이런 것이죠. 그렇다면 이 우리나라의 어떤 그 정책이 일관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건 뭐 피할 수 없는 거예요. 그걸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여러분만의 새로운 정책, 여러분만의 새로운 서비스, 새로운 시스템, 네, 필요도 합니다. 그건 개발해야 돼요. 그런 걸 오히려 정부가 장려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너무 과도한 것은 원치 않아요. 정부에서 여기까지 하고 또 과도하더라도 요구하면 거기에 또 따라야 되는 것이고, 이게 습성입니다. 혹시 여러분 우리 행정복지학부에 입학한 이유가 정부 조직에서 일하고 싶어서 입학한 학생들이 있지 않나요? 네. 전통적으로 행정복지학부는 정부 조직, 국가조직, 공조직 이런 곳에 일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이 많이 왔고 또 그런 곳에 많이 취업이 됩니다. 그렇다면 정부의 어떤 방향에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시민단체가 운영을 위해 정부 보조금에 의존하는 경우 시민단체는 정부의 감시활동이 등한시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돈을 거기서 주는데요. 정부 보조금을 받는데 정부를 감시한다? 나를 도와준 사람을 내가 감시한다? 이게 쉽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시민단체 활동에서도 정부 보조금 안 받고 회원들에게 회비를 받아서 운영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힘들고 가난하게 운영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이런 권력 의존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라는 것이죠. 싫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이 권력을 바꿔야죠. 우리가 권력을. 예, 그래서 다양한 조직들, 다양한 시민 조직, 다양한 집단의 조직의 힘, 이런 힘을 통해서 오히려 그 권력에 가지고 있는 잘못된 권력이라면 그런 것들을 통해서 탈피를 하는 그런 것들을 더 찾아내야겠죠. 네. 그 다음 사회 구성 이론에 대해 살펴볼게요. 사회 구성이라는 것은요, 여기다가 사회 구성 앞에다가 이 단어를 썼으면 좋겠어요. 예, 새로운 사회 구성, 새로운 사회 구성. 그래서 이걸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기존 것을 피하고 새로운 기존 것을 피하고 새로운 사회 구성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이론이다. 이렇게 기존 것을 피하고 이상하네 이게. 예. 네, 이렇게 다 날아가 버렸네. 네. 기존 것을 피하고 새로운, 예, 사회 구성을 필요로 하는 그런 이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를 봐볼까요? 기존은요, 기존 지식은 기존 지배계급, 이게 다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돼버리네. 지배계급을 대변하는 역할밖에 되지 않는다. 네, 이렇게 보는 것에서 출발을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지역사회 분석이나 문제 해결에 사용되었던 많은 이론들은 기존의 주류 계층 중심의 시각에서 발전되어 왔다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사회 구성이 필요하다. 아까 앞서 이렇게 권력 의존이라든가 자원동원 이론이라든가 결국엔 다 뭔가 약한 모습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약한 모습도 필요해요. 살아가면서 강한 모습만 필요한 거 아닙니다. 약한 모습이라는 것을 나쁘게 보지 말고요. 이 사회에 순응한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권력에 의존할 수밖에 없다. 우리 사회복지 조직이나 정부 조직, 관 조직, 공적 조직은. 그러려면 권력을 우리가 조종을 해야죠. 조종할 줄 알아야죠. 자, 그거하고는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새롭게 구성해보자 라는 것입니다. 새롭게. 이러한 이론이 나왔던 그런 배경이 있어요. 바로 포스트 모더니즘인데요. 이 포스트 모더니즘은 포스트가 뭐예요? 지위, 역할 이런 거죠. 모더니즘은 근대적, 현대적, 사상적 지위 역할. 네, 그래서 포스트 모더니즘이란 것은 새로운 현대적인 역할을 각자가 해보자. 새로운 사상을 해보자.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언제 시작했냐? 1960년대 시작했어요.
여러분 몇 년생이에요? 1960년대가 새로워요? <laughs> 근데 당신은 새로웠어요. 당신은. 우리가 근대라는 말, 현대라는 말은 항상 그 시대가 근대고 그 시대가 현대죠. 네. 100년 전에도 현대였을 거예요. 네. 100년 전에도. 100년 후에도 현대일 거 아닙니까? 항상 그 시대가 현대고 그 시대가 근대다. 그래서 1960년대는 당시에 현대적인 사고를 갖자. 새로운 사고를 문화, 정치, 예술, 경제, 사회에서 필요하다. 이렇게 봤던 운동이 포스트 모더니즘 운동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1960년대에 시작된 운동이긴 하지만 후세 영향을 미칩니다. 어떻게? 항상 새롭게 좀 해보자. 항상 새로운 사회 구성으로 가보자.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상호상징주의 이론인데요. 상호상징주의 이론이라는 것은 뭡니까? 개인의 자아개념과 가치관은 다양한 상황에서 타인의 눈을 통해 사회적 상호작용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가치관은 여러분이 생각대로 된 것이 아니고요. 타인의 눈을 통해서 우리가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호작용을 합니다. 사회적 상호작용을 해요. 그래서 이만하면은 내가 너무 나쁜 역할을 하지 않았겠지? 이만하면 내가 좋은 말을 들었겠지? 아, 이만하면 내가 상당히 좋은 사람이라고 여러 사람이 내 친구들이 판단을 해주겠지? 이런 것은 뭐예요? 본인이 판단한 게 아니죠. 타인의 눈을 통해서 상호작용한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거야말로 진짜 사회적 활동의 결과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이 상징적 상호작용의 보충 설명. 각자의 행동은 상대의 반응을 예견하고 재정의의 반복으로 구성이 된다는 겁니다. 이건 이제 교육학에서 구성주의 이론과 비슷한 건데요. 새롭게 구성한다 이런 뜻인데요. 여기도 사회를 새롭게 구성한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근대적인 포스트 모더니즘, 새로운 사고가 필요하다 라는 것이고, 상징적 상호주의, 여러 사람을 통해서 각자가 새롭게 판단하고 가치관이 재정의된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서 출발이 된 겁니다. 그래서 사회 구성 이론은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던가 억압적인 삶의 경험에 대한 것을 새로운 이해를 통해 지식을 형성해보자 이런 것이고, 또 새로운 재해석을 통해 재해석을 해보자. 그들의 삶이 우리가 도와줘야 될 열악한 사람들이 과연 나쁘기만은 하냐, 그런 것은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사회를 새로운 창조를 해보자.
억압 계층과 삶의 경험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가져보자 하는 거죠. 그래서 기존 지식 갖고는 기존에는 한계가 크다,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기존에 했던 거 말고 이제 진짜 여러분만의 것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이죠. 아까 앞서는 기존은 이런 기득권 세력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권력에 의존해봐라. 네? 또 그리고 자원을 동원할 때 지역에 있는 여러 자원을 잘 동원해야 된다. 그러려면은 지역 사람들하고 잘 지내야 된다. 뭐 그런 얘기잖아요. 하지만 여기서는 새롭게 한번 구성해보자. 기존 것만 의지하지 말고 새롭게 한번 구성해보자. 그런 이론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의 여러분들이 약간 아까 여기서 약간 자격 박탈감 뭐 이런 박탈감을 혹시 느꼈다면 여기서 새로운 희망이 있어요. 새롭게 구성해보세요. 네. 억압된 삶을 새로운 방향에서 이해하고 새로운 지식으로 그들의 어떤 규범이라든가 가치를 새로 재해석을 해보세요. 그리고 새로운 방법으로 그들을 돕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창조해보세요. 재창조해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도와줘야 될 클라이언트들이 어떤 부정적인 이미지를 벗어나다는 거죠. 편견에서 벗어나고 탈피를 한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런 이론이 나왔다는 것이죠. 그러려면은 클라이언트의 주체성, 클라이언트도 당연히 인간의 존엄성을 가진다, 이런 거죠. 그래서 우리 지역사회 복지하는 실천 현장에서는 새로운 현실, 새로운 창조, 새로운 사회, 편견 탈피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재해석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네. 실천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전통적인 실천 방법을 우리가 비판을 해야 됩니다. 네. 새로운 것. 기존 어떤 그 지배자들, 기존의 지배자들, 지배적 계급자들을 우리가 비판하고 그들의 방법만이 옳은 건 아니다. 시대가 바뀌었으니 새로운 제도를 한번 해보자 라는 것이죠. 그리고 클라이언트에 대한 나쁜 선입관 이런 것들을 없애야 됩니다. 왜? 거듭 말하지만 누구든 클라이언트가 될 수가 있어요. 장애로 내가 또 예를 들었잖아요. 누구든 장애를 가질 수 있고 누구든 노인이 돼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요. 누구든 열악한 환경이 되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싶지 않나요? 정말 열악한 환경인데 아무도 본인을 돌봐주지 않고 아무도 본인을 알아주지 않으면 얼마나 슬프고 얼마나 그 고독감이 느껴질까요? 그런데 우리 사회가 이런 새로운 기존의 비판적 시각을 버리고 그런 선입관을 버리고 새로운 제도로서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의미를 부여하고 이 앞으로의 지역사회 복지에 새로운 창조를 해나간다. 굉장한 의미가 있는 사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사회 구성 이론과 권력 의존 이론 살펴봤습니다.